제가 이재명의 말을 보면서 한 사오십 년 전에 감옥살이 하면서 제가 많이 겪었던 이 사기꾼들한테서 사기꾼들의 말에서 느끼는 거와 비슷한 걸 제가 느끼게 돼요. 아, 이 자는 입만 열면 자기를 감추려고 하는구나. 이 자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은 자기를 표현하기 위한 말이 아니라 자기를 감추기 위한 말이구나. 그럼 이 말의 목적은 뭔가? 국민을 속이기 위한 거구나. 이게 너무나 자연스러워서 마치 제이의 천성처럼 돼버려가지고 보통 일반적인 사람들은 평소에는 자기를 표현하고 상대를 설득하기 위해서 말을 하다가도 자기를 감추려고 그러고 속이려고 그러면 어색해지거든요. 근데 이 사기꾼들은 오히려 진실을 표현하기가 아주 어려워요. 진실을 표현하려고 그러면 막 두근두근해진대. 내가 사기꾼한테 물어봤어요. 야, 너 진짜 거짓말 안 할 때가 있냐? 그랬더니 아, 잘 모르겠대. 너 진짜 거짓말 안 했던 때가 평생에 한 번이라도 있을 거 아니야. 그때 어땠어? 그랬더니 아, 그때 너무 힘들었어요. 진실을 얘기하는 게 그렇게 힘든 일인 줄 몰랐어요. 그러면서 나한테 그랬어요. 선생님, 그냥 저 이렇게 살 테니까 그냥 냅두세요. 괜히 뭐 저 고치려고 하지 마시고요. 저는 이게 편해요. 그냥 입만 열면 거짓말이 저한테는 편해요. 우리가 어쩌다 보니 바로 저런 이재명이를 상대로 선거를 치러야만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정상적인 사고방식과 정상적인 두뇌 활동을 하는 자와 싸운다고 생각하시면 우리가 자꾸 전략에서 실패할 수가 있어요. 정상적이지가 않아요. 비정상적인 자는 아주 비정상적이고 비상한 방법으로 대처해야 되거든요. 사기꾼한테는 사기꾼한테 대하는 법이 있고 강도한테는 강도한테 대하는 법이 있는 거예요.